저는 스물네 살 때 저보다 딱 스물네 살 많은 아저씨를 타지에서 만나 며칠 만에 바로 단칸방을 얻어 동거했고 몇 달 뒤 아이를 가졌습니다. 알고 보니 아저씨는 가정을 버린 채 직업도 없이 가끔씩 노름방에 다니면서 조금씩 용돈을 벌더군요. 아이가 다섯 살 때 큰 마음 먹고 집을 나가 아이를 스물네 시간 어린이집에 맡겨두고 일하러 다녔지만 한 달 만에 아저씨한테 들켜 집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저는 작은 가게를 구해 돈을 벌었지만 버는 족족 아저씨가 다 들고 가서 노름하고 제 명의로 몇 천만 원의 카드 빚만 생겼습니다. 저는 가게 일 끝나고 귀가하면 밤 열한 시라 당시 열 살인 아이는 완전히 방치됐습니다. 아저씨는 암으로 세상을 떠났어요. 저는 그동안 혼자 작은 호프집을 하고 있지만 늘 빚에 허덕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상입니다. 이 여성은 왜 이처럼 고달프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오고 있을까요? 무의식에 난 버림받았다는 생각이 인격화된 버림받은 나가 억눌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버림받은 삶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남자를 만날 때도 버림받은 나가 무의식에 억눌려 있는 남자를 만나게 돼서 나중에는 버림받는 삶을 살게 되죠. 물론 처음에 만날 때는 상대가 내가 아픈 내 모습을 보여주, 보여주기 때문에 연민도 느낄 수 있고 따뜻한 말을 건네주고 싶기도 하고 위로의 말을 해주기 싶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 살다 보면은 상대가 내가 억눌러 놓은 아픈 내 모습을 자꾸만 계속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더 이상 견딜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고통은 점점 커지게 되죠. 억누르면 억누를수록 고통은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견딜 수 없게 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 여성은 그 남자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도 이 고통스러운 버림받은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가 마침내 자신의 마음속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두 달 전부터 거울 명상을 하고 있어요. 거울 명상 사흘째 날 군에 있는 아들이 문자를 보내왔는데 운동을 시작했고 운동한 지 사흘째다라고 하더군요. 제가 거울 명상을 시작한 바로 그날부터 아들도 운동을 시작했던 겁니다. 너무 신기해서 어째서 운동을 시작했는지 물어보니 예전부터 해야지 했는데 미루다 이제 시작한 거다라고 대답했어요.
요즘 마음이 어때? 하고 물으니 요즘 갑자기 의욕도 많이 생겨서 뭐든 열심히 하는 중이라고 해요. 어제는 우울증은 어떠냐고 물어보니 요즘은 약 안 먹어도 괜찮다고 했습니다. 거울명상 이후 마음이 많이 평화로워졌고 돌아가신 아저씨에 대한 미움도 완전히 사라졌어요. 감사합니다. 이 여성의 삶은 거울 명상을 하면서 왜 점점 밝아지기 시작했습니까? 거울을 이용해서 내 몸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아, 내 몸은 실제가 아니라 내 마음속에 들어있는 환영이구나. 현실도 역시 내 마음속에 들어있는 환영이구나 하는 사실을 무의식적으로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현실 속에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현실이 내 마음속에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현실이 내 마음속에 들어있다는 사실을 깊이 있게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현실은 점점 내 마음대로 흘러가게 됩니다. 난 버림받았다는 생각은 말 그대로 생각일 뿐입니다. 내가 받아들여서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 거품처럼 꺼져버리는 환영입니다. 이렇게 거품처럼 꺼져버리는 환영이지만 생각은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생각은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생각을 내가 덮어버리거나 억눌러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생명력을 갖고 생각이 생각을 낳고 예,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점점 더 커져버리게 됩니다. 생명체를 가진 인격체가 되어버리죠. 그래서 내가 억누르면 억누를수록 점점 사나워진 인격체가 되어버려서 내 삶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인생이 부정적으로 고통스럽게 펼쳐지는 것입니다. 생각이 거품처럼 꺼져버리는 환영이라면 거품처럼 꺼져버리는 생각이 꾸며내는 현실은 어떨까요? 현실도 역시 거품처럼 꺼져버리는 환영입니다. 이십 년 전에 이러한 일을 가만히 떠올려보세요. 다 거품처럼 꺼져버렸습니다. 십 년 전에 이러한 일도, 일 년 전에 이러한 일도, 오늘 아침에 이러한 일도 다 거품처럼 꺼져버렸습니다. 내가 육안으로 더 이상 볼 수도 없고 손으로 만질 수도 없습니다. 한 시간 전에 일은 어떻습니까? 일 초 전에 일은 어떻습니까? 다 거품처럼 꺼져버렸습니다. 내 몸도 거품처럼 꺼져버렸고 현실도 거품처럼 꺼져버렸고 내가 만나던 사람도 거품처럼 꺼져버렸습니다. 만질 수도 없고 육안으로 볼 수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어떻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는 내 머릿속에서 생각이라는 환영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나는 생각이라는 환영이 꾸며내는 생생한 환영을 내가 육안을 통해서 볼 수 있고 손으로, 손으로 만질 수가 있는 것이죠. 과거의 시점에 있을 때, 내 몸이 과거의 시점에 머물고 있을 때는 내 몸이 과거에 있었기 때문에 내 몸에 달라붙어 있는, 내 몸에 붙어 있는 머리도 두뇌도 역시 과거의 시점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그 머릿속에서 돌아가는 생각이라는 환영도 역시 과거의 시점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 몸이 과거의 시점에 있던 몸이 꺼져버리니까 과거의 시점에 있던 몸에서 돌아가던, 머릿속에서 돌아가던 환영도 꺼져버렸죠. 그래서 과거의 생각이 꾸며낸 환영도 다 꺼져버린 것입니다. 이처럼 생각도 내가 꾸며내는 환영이고 생각이 꾸며내는 현실도 역시 내가 꾸며내는 환영이다 라는 사실을 깊이 있게 알게 되면 알갈수록 나는 어떤 생각을 좋다고 붙잡거나 싫다고 억누르지 않게, 되, 않게 되죠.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 옳다, 그르다 심판하거나 판단하는 생각도 사라지게 됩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내가 어떤 생각을 좋다고 붙잡으려 들거나 싫다고 억누르지 않게 되면 현실은 어떨까요? 생각이 꾸며내는 그 현실도 내가 좋다고 붙잡거나 싫다고 억누르지 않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좋다고 내가 붙잡으려 들거나 어떤 사람이 싫다고 외면하려 들지 않게 됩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하는 명멸하는 빛이 만들어내는 환영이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죠. 내 마음속의 생각을 비춰주는, 내 마음속의 감정을 비춰주는 환영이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에 내가 붙잡으려 들거나 억누려 들 필요성이 사라지게 되고 심판하거나 판단하거나 평가하려는 그런 필요성도 역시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있는 그대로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일 때 내 마음은 텅 비어버리게 됩니다. 텅 빈 마음은 근원의 마음입니다. 내 마음이 텅 빈 근원의 마음과 하나가 될 때 나는 전지전능한 창조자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거울 명상을 할 때 내 몸을 벗어나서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현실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때 즉각적인 현실이 창조되는 것입니다. 내가 근원의 마음과 관찰자의 마음과 하나가 되면 하나가 될수록 그 즉각적인 현실 창조 능력은 점점 더 커지는 것이죠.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